2025년 4월 22일 일용할양식 말씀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 요절 13절. 제목 인자 같은 이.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성도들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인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한 것으로 인해 밧모 섬에 있었습니다. 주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그의 뒤에서 나는 나팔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는 음성입니다. 요한이 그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가 보였고 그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있었습니다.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았습니다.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았습니다. 요한이 인자 같은 이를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었습니다. 인자 같은 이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주님, 죽었다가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요한이 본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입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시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 세세토록 살아계신 주님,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교회 가운데 계십니다. 오른손에 교회 지도자들을 붙들고 계십니다. 교회는 거룩하며 교회는 안전합니다. 적용. 교회를 누가 붙들고 있습니까? 한마디. 세세토록 살아계신 영광의 주님.